중흥그룹이 운영하는 나주 중흥골드스파 리조트가 삼 일 우주드림 미디어아트 전시관을 개관했습니다. 개관식에는 정창선 중흥그룹 회장, 정원주 대우건설 회장, 윤병태 나주시장, 정진욱 국회의원, 한상원 광주상의 회장 등 각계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정창선 중흥그룹 회장은 우주드림은 국내 최대 규모의 혁신적인 비디오아트 전시관으로 성공적인 운영에 아낌없는 격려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개관하는 우주드림은 국내 최초이자 최대 규모로 선보이는 혁신적인 미디어 아트 전시관입니다. 앞으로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아낌없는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정원주 대우건설 회장은 설치예술의 미디어가 가미된 전시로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는 우주 공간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정진욱 국회의원은 중흥그룹과 대우건설이 스파 조성과 우수한 아파트 건설로 지역사회에 행복과 자부심을 안겨주었다며 이번 우주 영역의 새로운 도전에 무궁한 발전을 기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약 천 평 규모의 이 전시관은 우주여행을 테마로 한 체험형 디지털 아트 전시로 우주공항, 우주선, 다섯 개의 특색 있는 행성 등 총 열한 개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우주 여권을 발급받고 가상의 우주선에 탑승해 다양한 미디어로 구현된 우주 체험을 할 수 있어 큰 호응이 기대됩니다. 남도일보 티비였습니다.